동아리가 궁금했다면 어서 오십시오. 우동소, 우리 동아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동소 DJ 이혜민입니다. 휴방기간 지나 갑자기 녹음하려니 어색한데 벌써 10월 말이라는 사실이 더 안 믿기네요. 어느덧 우리 라디오도 반 이상을 달려왔습니다. 여러분께 지금까지 무사히 한 학기 반을 지나는 동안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죠? 아직 겨울이라 하기엔 이르지만 언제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여름일 때는 언제 겨울 오나 싶었는데 막상 추워지고 나면 여름의 따뜻한 햇살, 비 내리는 소리, 후덥지근한 날에 부는 선선한 바람이 그리워집니다. 하지만 또 추운 계절만이 줄 수 있는 매력이 있죠. 오늘은 그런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너무 노골적인 힌트인가? 무튼 이번 화도 진행해야겠습니다. 우동소 5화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화 게스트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게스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학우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고려대학교 스키 중앙동아리 설맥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전자기계융합공학과 118학번 김호진입니다.
네, 이번 라디오는 바로 설맥과 함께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런 자리가 좀 처음이라 많이 떨리네요.
네, 편하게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도 오랜만에 녹음이라 조금 떨리네요. 설맥이 스키 동아리이신 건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설맥은 현재 20명 정도가 활동하고 있고 활동은 시즌기, 비시즌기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시즌기는 1월 초부터 2월 초까지 약 한 달 정도이고 보통 주 4일에서 5일 합숙을 진행하고 강원도 평창 용평 리조트에서 합숙 활동을 하게 됩니다. 겨울이 아닌 비시즌기에는 주로 대외 활동을 하는데요.
네.
대학 스키연맹에 가입되어 있는 타 학교들과 MT를 가거나 대학 스키연맹 체육대회, 학교별 대면식을 진행합니다. 교내 활동은 주로 동아리방에서 간단한 회의를 진행하거나 부원들끼리 친목을 다질 수 있는 활동을 합니다.
타 학교와도 교류를 많이 하시는군요. 스키를 배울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지만 다른 학교분들과 인맥을 쌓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동아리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실제로도 다른 분들과 많이 친해지셨나요?
네, 다른 학교분들과 정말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대학 스키연맹에 많은 학교가 소속되어 있다 보니까 다양한 학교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었고 작년 합숙 활동 때는 국민대학교와 방을 같이 쓰게 되면서 국민대학교 스키부 사람들과는 따로 만나서 놀 정도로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오!
계속 같이 있다 보니까.
과연 설맥의 회장님이십니다. 네, 회장님은 어떻게 설맥에 들어가시게 되셨나요?
저는 제가 이 학교를 들어오자마자 찾은 동아리가 스키 동아리였어요. 그래서 누구의 소개도 따로 없이 제가 직접 알아보고 찾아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원래 스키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스키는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이랑 스키장을 자주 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아진 것 같아요. 원래 엄청 어렸을 때는 무서워서 안 타려고 했는데 한번 타고 재미를 맛본 후에는 제가 스키장을 가자고 조를 정도였습니다.
어렸을 때 저도 갔는데 스키장을 넘어지면 일어나는 법을 그때 몰라가지고, 그래 안 그래도 팔다리도 짧잖아요, 어리면.
네네. 네.
그래가지고 늘 울면서 못 일어나가지고 사람들 기다리던 기억이 있네요.
그러니까 좀 처음에는 넘어져도 일어설 수 있는 법? 그런 걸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있기 때문에 스키를 타는 법을 배우고 점점 기술도 배워가면 이제 저같이 원래 넘어져가지고 무서워서 안 타려고 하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가자고 조를 정도로 네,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보통 스키장이랑 썰매장이 붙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스키, 보드, 썰매 이 세 가지 중에 스키가 가장 최고다 혹시 하시나요?
네, 저는 스키가 가장 최고고 다른 건 아예 보지도 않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단 썰매는 저도 재밌다고 생각해요.
네.
썰매가 재밌는데 이제 썰매의 단점은 다 타고 내려와서 올라갈 때 그거를 이제 끌고 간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고 우선 제일 좀 아쉬운 건 짧다?
아, 짧다.
네. 기다리는 거에 비해 좀 너무 짧고 보드 같은 경우에는 보드 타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그 넘어지실 때 엉덩이 쪽으로 넘어지시는 게 제가 보기에 너무 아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부위로만 떨어지니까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어.
제가 아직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뭔가 두 발이 자유로운 스키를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스키도 넘어질 때 엉덩이 쪽으로 넘어져야 안 아프지 않을까요?
네, 그것도 맞아요. 근데 스키는 넘어질 때 좀 몸의 측면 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넘어지니까 넓게 넘어지면서 괜찮은 편인데 보드는 계속 엉덩이로만 떨어지니까 너무 아파 보이더라고요.
아. 오, 또 몰랐던 사실을 이렇게 알게 되네요. 네. 회장님의 스키에 대한 매력이 혹시 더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스키의 가장 큰 매력은 그 내려올 때 느껴지는 스릴감이라고 생각해요.
스릴감.
네네.
음.
평소에는 겪어보지 못할 속도감과 넘어질 듯 하면서 넘어지지 않는 그런 스키를 탈 때 가장 큰 스릴감을 느끼고요. 일단 그리고 높은 데에서 안 넘어지고 내려왔을 때 드는 성취감이 있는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회장님도 혹시 상급에서 즐기시나요?
저는
남다른 속도감을 즐기시는 회장님.
저는 네, 저도 상급에서 많이 즐기는 편인데 좀 많이 무서운 건 사실이에요. 그냥 무서운 속에서 스릴을 찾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스릴을 찾기 전에 생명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아, 아, 네, 안전장비를 꼭 잘 착용해야겠네요.
네,
안전수칙도 잘 읽어보고.
네, 저희는 안전 장비 착용 없이는 절대 안 탑니다. 이거는 한국 대학 스키연맹도 마찬가지고 저희 동아리상 규칙이기도 해요. 자기가 아무리 잘 타도 스키라는 운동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뒤에서 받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헬멧 착용은 필수로 하고 있고 다른 안전 장치도 이제 다 하고 타야 됩니다.
그쵸, 그쵸. 뒤에서 박으면 진짜 큰일 나겠네요.
네, 뒤에서 박는 게 가장 크게 다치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위험합니다, 진짜.
네, 그래도 확실히 즐거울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기구 없이 몸으로 직접 체험하는 그런 속도감은 스키가 아니면 쉽게 느낄 수 없잖아요. 하얀 눈을 쓸어가면서 시원하게 스키를 타시는 분들을 보면 또 멋있기도 하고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동아리 이름을 왜 설맥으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스키 동아리다 보니까 눈과 관련되어서 지으려고 하셨다고 이제 선배님들께 많이 들었어요.
음,
저희가 눈 설자에 줄기 맥자를 써서 눈에 뒤덮인 산맥을 뜻하는데요. 딱 봐도 네, 네.
딱 봐도 느낌이 오네요. 네. 확실히 딱 설맥하면 새하얀 눈으로 뒤덮인 산이 생각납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분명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혹시 동아리 입부 조건이 따로 있을까요?
저희 동아리는 입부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스키에 대한 마음만 있으시면 누구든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열정을 가진 자 쟁취하리라. 네. <laughs> 스키 동아리다 보니 비용에서도 부담을 느끼실 학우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네.
스키장의 그런 입장료나 장비 대여비 등 네, 비용이 좀 많이 들까요? 혹시 무례한 질문이었다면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거는 학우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을 만한 점인 것 같아요. 일단 우선은 저희가 스키를 매일 타기 때문에 리프트권 같은 경우에는 시즌권을 사고 이제 장비 대여비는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네, 장비는 대여하지 않고 본인 장비를 사시거나 뭐 정 없으시다면 동아리 재학생들이 신입생들에게 빌려주거나 저희 동아리 방에 있는 스키를 갖고 타기도 합니다.
그쵸? 네, 그렇군요. 비용이 부담되실 수도 있지만 스키를 타면 콧속을 찌르는 그 찬 공기에 답답한 숨통이 안 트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심 걱정, 스트레스 확 떨쳐버리기엔 스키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회장님께서 스키를 물론 좋아하시지만 설맥, 동아리 자체도 정말 애정하시는 것 같아요. 회장님께 설맥은 어떤 의미를 지닌 곳인가요?
잘 해나가고 싶은 동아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스키 동아리다 보니까 스키에 대해 많이 모르시기도 하고 저희 동아리가 많이 알려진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뭔가 더 잘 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정이 많이 가게 되고 그리고 제가 스키를 워낙 좋아해서 제가 스키를 좋아하는 만큼 저희 동아리에 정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학우분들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특히 신입생들이 그 동아리 책자를 받잖아요.
네네.
새터 이런 데 가면 늘 설맥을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어, 그런 건, 네.
아무래도 스키 동아리가 흔하지도 않고요. 저희 학교에서 스키 동아리가 있다는 것도 전 처음에 놀랐었던 점이었어요.
그거는 저도 이제 처음에 들어올 때 뭔가 긴가민가 하면서 설마 있겠어 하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저도 있어서 처음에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
노래 한 곡 듣고 2부 이어가 볼게요.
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의 오고감을 봅니다. 아무 노력 말아요. 버거울 땐 언제든 나의 이름을 잊어요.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그 다음 말은 이젠 내가 해줄 수 없어서 마음속에만 둘게요. 꽃잎이 번지면 그럼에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한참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행복해지세요.
정승환의 눈사람 듣고 오셨습니다. 2부 시작할게요. 설맥을 하시면서 스키뿐만 아니라 타 학교의 MT, 대면식 그리고 체육대회도 하신다고 하셨죠? 정말 특별한 경험들일 것 같습니다. 일화 하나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생각나는 일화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할 때마다 너무 다 재밌었고 너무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뭐 하나를 꼽을 순 없지만 정말 대면식 할 때만큼은 진짜 스키 타는 것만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대면식 때 뭐뭐 하셨어요?
대면식 때는 보통 술을 마시는 자리라 분위기를 올릴 겸 이렇게 해서 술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평소에 할 수 있는 술게임이랑은 좀 달라요. 방이기도 하고 카드게임이나 보드게임 등 이렇게 그런 부분이 정말 저에겐 좀 새로웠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즐거운 열기가 여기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학우들에게 동아리에 대해서 이 얘기만은 들려드리고 싶다면 혹시 있을까요?
학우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을 만한 점들 중에서 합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지, 합숙 시스템에 관해 좀 많이 여쭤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는 종강을 하고 일주일 뒤 12월 말이나 1월 초부터 합숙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제 합숙 날짜는 12월 말부터 2월 초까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음, 음,
학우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스키를 타게 되면 일주일에 한두 번, 많으면 한 달에 뭐 10번 이렇게 가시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12월 말부터 2월 초 또는 뭐 1월 초부터 2월 초 이렇게 해서 약 한 달 동안 합숙을 진행하게 됩니다.
음,
한 달 동안 진행한다고 해서 한 달 내내 있는 것은 아니고 이제 보통 월, 화, 수, 목 이렇게 4박을 진행하는데요. 금요일에 보통 각자 집으로 가는, 집에 가시기 어렵거나 가시는 게 싫으시면 계속 스키장에 계셔도 무방합니다.
음. 네. 합숙도 다른 분들이랑 같이 하시는 거죠?
네, 합숙은 이제 한국대학 스키연맹에 가입되어 있는 학교면 다 같이 하고요. 방은 이제 학교마다 따로 쓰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국민대학교랑 방을 같이 쓰면서 두 학교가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음, 네, 즐거우셨을 것 같습니다. 네, 설맥에 특별한 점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다른 동아리들에 비해 대외 활동이 많다는 것이 저희 동아리만의 특별한 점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국대학 스키연맹에 학교가 많이 소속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활동을 하면서 다른 대학교의 교류가 많은 편이고, 비시즌기에는 학교끼리 대면식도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저희 학교뿐 아니라 다른 연맹에 가입되어 있는 학교들과도 인맥을 쌓을 수 있는 기회여서 저는 이게 가장 특별한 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대회 이런 것도 있을까요? 스키 대회?
아, 네. 스키 대회도 있어요. 일단은 2월 중순쯤에 합숙 마지막 주차에 모든 학교가 다 같이 대회를 진행하는데요.
아, 체육 대회? 아까 말씀하셨던 그건가요? 똑같은 건가요?
아, 체육대회는 이제 여름에 하계, 그러니까 네, 하계 체육대회 형식으로 이제 평소에 있을 법한 체육대회 종목들로 진행하고 여기서 하는 대회는 정말 전문적인 이제 네, 대학 스키 연맹에서 개최하고 정말 심사위원들도 다 있는 그런 좀 전문적인 대회예요.
스키 대회.
많은 학우분들이 참여하시고 다른 학교에서도 많이 참여하시는데 많게는 거의 50명, 60명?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경력을 쌓기에도, 실력이 된다면 경력을 쌓기에도 정말 좋은 동아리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무엇보다 교류를 많이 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네.
저희 학교 근처에 일단 홍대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학교 학생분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지려면 아무래도 그런 모임이 따로 있거나 어떤 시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설맥, 많이들 모르셨다면 스키 동아리 설맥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홍보 멘트 들어보겠습니다.
네, 학우 여러분들, 스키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거나 스키를 좋아하는데 주변에 타는 사람들이 없어서 못 가겠다 하시는 분들, 스키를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희 동아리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동아리에는 스키협회에서 인정하는 강사 자격증을 보유한 부원이 있어서 수준 있는 강습을 해드릴 수 있고, 스키 종목별로 대학 스키연맹에서 지정해주는 타 학교 강습 부원들이 있어서 종목별로 좀 체계적으로 강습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스키 활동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들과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것은 저희 동아리만이 갖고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학교가 위치적 특성상 주변에 대학들이 많이 없어서 인맥을 쌓기 힘드실 수 있는데, 합숙을 하게 되면 수도권 대학, 의과대학, 여대, 체대 36개의 타 학교와 다 같이 하다 보니 학교끼리 대면식도 많이 진행하여서 인맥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입부 조건이 따로 없고 입부하실 때 내야 하는 회비 또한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연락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긴 홍보 멘트 잘 들으셨죠? <laughs> 정말 꼭 많은 부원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라디오 마칠 시간이에요. 라디오 녹음 어떠셨나요?
라디오 녹음은 제가 살면서 이런 자리를 가져본 적이 없어서 와가지고 너무 떨려서 학우 여러분들께 저희 동아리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따로 연락을 안 주셔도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고 평소에 궁금하셨을 만한 점들에 대해 얘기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설맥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 저희 학교에 스키 동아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설맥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동소 5화, 이번 화는 설맥편이었습니다. 색다른 도전을 꿈꾸시는 분들께 설맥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아직 취미가 없으신 분들은 꼭 자신에게 잘 맞는 취미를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주변에 좋아하는 게 뭐예요? 취미가 뭐예요? 하고 물으면 잘 모르겠다고 하시거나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뭐라고 그분들께 감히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지만 한때 좋아하는 일을 꿈으로 삼아 잃어버렸던 저로선 좋아하는 일이 있는 게 확실히 행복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없으시면 만들면 되죠. 안 맞으면 그만두셔도 돼요. 할 수 있는 일 정말 많아요. 그렇게 찾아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낯간지러운 말이지만 진심입니다. 좋아하는 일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반짝거릴 수가 없죠. 꼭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좋아한다는 걸 느끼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저절로 좋아지거든요. 여러분, 도전을 망설이지 마세요. 그럼 이것으로 우동소 5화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기술 진행의 이혜민이었습니다.